자, 오늘은 그 재가방문요양센터 창업 조건에 대한 질문이 올라와서 한번 답변을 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질문 내용 먼저 한번 읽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안녕하세요. 제가 다름이 아니라 이 재가방문요양센터 창업을 하고 싶어서 질문을 드립니다. 첫 번째, 재가방문요양센터 창업을 하기에 있어서 조건이 있는지, 센터장을 하려면 어떤 조건이 있는지, 또 고등학교 졸업이 최종이죠. 최종 학력인데 가능은 한지 등 창업이 너무 하고 싶어서 질문을 드려봅니다. 이렇게 질문을 주셨습니다. 자, 일단 그 재가 서비스 같은 경우 이 노인 장기 요양보험에서 제공하는 서비스 중 하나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노인 장기 요양보험에서 제공하는 서비스 중 하나로 몸이 불편하신 어르신을 돌보기 위해 이 방문 요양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서비스로, 이 재가 서비스 종류로는 주야간 보호센터, 방문 요양, 인지활동형 방문 요양, 방문 간호, 방문 목욕, 단기 보호, 복지용품 제공 및 대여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지금 내용 지금 음성보다 좀 텍스트로 좀 더 빠르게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에 그 카페글 링크 남겨드렸으니까 그거 클릭하셔갖고 텍스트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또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이 인지활동형 방문 요양과 일반 방문 요양에 대한 차이점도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자, 인지활동형 그 방문 요양 같은 경우는 그 장기 요양 5등급 수급자에게 이런 인지자극 활동 및 이 잔존기능 유지 향상을 위한 이 사회 훈련을 제공하는 서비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기존 방문 요양과는 좀 달리 빨래라든지 식사 준비 등의 이런 가사 제공 지원할 수가 없고요. 잔존기능 유지 향상을 위한 사회 활동 훈련을 제공하는 방법으로 어떻게 보면 수급자와 함께 옷 개는 방법이라든지 요리하기, 옷 개기 이런 거 등 가능하다라고 하니까 그런 부분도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중요한 창업 조건에 대해서 좀 알아볼 텐데요. 자, 시설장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이 사회복지사 또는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을 소지를 하거나 요양보호사 또는 간호조무사 자격증 소지 후 5년 이상의 경력 및 교육과정 이수하시거나 의사, 한의사, 치과의사, 간호사 이런 중에 한 가지 이상의 면허를 소지하신 분은 가능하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사무실 같은 경우는 최소 5평 이상의 임대차 계약서가 필요하고 실질적으로 6평 이상을 권장하기 때문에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시설 같은 경우는 책상, 컴퓨터, 전화기, 팩스, 사물함 등이 반드시 갖추어져 있어야 된다는 점. 직원도 15명 이상을 보유하고 있어야 되고요. 이런 직원들이 사회복지사 또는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소지하고 있어야 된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단 농어촌 지역 같은 경우는 5명 이상의 직원을 보유하고 있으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농어촌이라고 하면은 시군, 읍면 전 지역과 주거지역, 상업지역 및 공업지역을 제외한 지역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창업 조건이 완성돼서 접수를 등록하고 나면은 이 서류 심사 그리고 현장 실사 방문 심사를 거쳐서 약 30일 정도 후에 허가증을 발급을 받을 수 있고요. 이 허가증이라든지 신분증을 갖고 세무서에 가시면은 이런 발급이 고유번호증이 발급이 돼서 나중에 국민건강보험지사 방문하고 나서 인증서 발급 신청이 가능하고, 그렇게 통해서 추후 이제 자격증 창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조건을 갖출 수 있다는 점 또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하단에 제 카페글 보시면은 그 텍스트 글로 정확하게 남겨드렸으니까 그 부분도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입시 설정 창업 조건을 위해서 보통 요양보호사나 사회복지사 많이 따시죠. 요양보호사는 경력이 5년 이상 필요하다 보니까 보통 사회복지사를 먼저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현재는 제도가 아직 변경되기 전이에요. 제도 변경 전이다 보니까 이론과 실습 수업 과정을 통해서 마무리를 할 수 있다는 점, 바로 학점은행 제도를 통해서 빠르게 준비할 수 있으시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사회복지사 자격증 취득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저희가 1대1 전문 상담 코칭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에 카카오톡과 온라인 상담 창구 통해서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추가적으로 협찬 부분입니다. 취업에 도움이 되는 90개 이상의 자격증 교육 컨텐츠 저희가 이제 무료로 수강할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그 설명글 보시면 링크 남겨드렸어요. 그 부분도 참고해서 한번 봐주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